코로나19로 인해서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 변화들이 많이 일어나죠. 많은 분들이 그래. 뒤로는 이제 못 돌아간다. 코로나 이전으로는 못 돌아간다. 이제 마치 BC와 AD가 나누어지는 것처럼 이 코로나가 그렇게, 그래서 이제 수백만이 이제 걸렸고요. 팬데믹이 되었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삶의 질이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지고 또 각종 정신병들이 증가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울증도 더 많아지고 공황장애, 또 불면증, 불안증세, 또 분노 조절 장애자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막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가정도 위기를 맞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혼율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가정이 깨어졌는가? 이것은 뭐 단순히 가정의 깨어짐의 문제가 아니고 관계의 깨어짐인데, 그 관계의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 다르게 보면 샬롬이 깨어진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핵심에는 샬롬이 있는데 그 샬롬이 깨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관계가 깨어지고 망가져 버렸어요. 미워하고, 미워한다, 다툰다, 분노한다 이런 건 증상들입니다. 저 사람 왜 저리 화를 내? 증상을 우리가 다루는 거죠. 근데 왜 저 사람이 자꾸 화를 내는지에 대한 그 근원적인 문제를 찾아내지 않으면 해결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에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게 어렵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샬롬이 깨어지면서 어떤 관계도 쉽지 않아졌다는 거예요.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하는 그 관계가 아주 험악한 관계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건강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건강한 가정, 행복한 가정을 이룬다는 것은 어려운 것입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막 꿈에 부풀어서 결혼을 하죠. 뭔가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겠다는 꿈을 꾸고 시작을 하지만 그 꿈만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꿈은 산산조각이 날 때가 많아요. 행복이 우연히 오지 않을 뿐만 아니라 또 온 행복을 유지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신혼여행을 생각하고 몰디브 같은 데 가서 휴양지에서 즐기는 게 결혼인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것보다는 오히려 이 결혼은 에베레스트를 오르는 것 같아요. 등정하는 겁니다. 수없는 사람들이 잘못하면 조난을 당하고 길을 잃어버리고 벼랑 끝에 서게 되고 그런 것이라는 거죠. 많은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가정을 지켜내기 어려운, 이것이 바로 죄로 인하여 찾아온 하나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본래 의도하셨던 가정이 어떤 가정인가, 또 어떻게 회복해야 될 것인가를 우리는 창세기 3장에서 특별히 그 원형을 살펴보게 됩니다. 5절을 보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기 보면 너희 이 마귀가 하와에게 유혹한 얘기죠. 이걸 먹어라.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게 하고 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고 이걸 먹으면 너 눈이 밝아진다. 그리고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여기 동격입니다. 눈이 밝아지는 것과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게 이 동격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눈이 밝아지면 하나님이 된다는 거예요. 선악을 아는 것, 선악을 알게 되는 것도 이 하나님의 뭘 동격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인간이 선과 악을 구별하는 지식을 가진다는 것은 어떤 것이죠? 여기서 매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보다 선악을 구별하는 지식을 더 위에 둘 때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비극적인 일이 여기에서 일어납니다. 선악에 대한 기준이 하나님이 아니고 인간 자기 자신이 되는 순간 불행이 찾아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자신의 기준과 판단으로 모든 것을 판단할 때 거기에서 전쟁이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에 어떻게 되죠? 상대를 서로 바라보는데 불편하기 시작해요. 그게 7절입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이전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은 이후에 서로를 바라볼 때 불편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옷을 가리기 시작한 겁니다. 이전에는 서로 사랑스러운 얼굴로 바라보았어요. 근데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에 선악을 판단하는, 분별하는 눈을 가지는데 그것으로 서로를 바라볼 때 불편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선악과 사건 이후에 관계가 살벌해지고 서로의 관계 안에 뭔가 불편함이 생긴 거예요.
자, 이것은 아담과 하와의 관계만이 아니에요. 곧 그의 아들 가인이 아벨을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그리고 아벨을 돌로 쳐 죽이죠. 이 가정사의 비극이 여기서 출발합니다. 선악과 이후에 일어난 정상입니다. 가까운 관계 안에서 판단하고 정죄하는 마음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선악과의 영향은 구체적으로 드러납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보지 못하고 상대방의 약점에 눈이 밝아지는 것. 이게 이제 불행의 아주 원인이 됩니다. 자신의 모습보다 상대에 대해서 눈이 밝아지면 비극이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서로에 대해서 판단하기 시작할 때 가정은 깨어집니다. 세상에 결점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가정 안에서 약점을 공격하기 시작하면 갈 곳이 없습니다. 다른 데서 다 공격을 받아도 가정 안에서 보호를 받으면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가정 안에서 서로 공격하기 시작하면 갈 곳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불완전한 존재들이에요. 함께 살면 그 불완전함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 안으로 들어가 보면, 그죠? 복음이란 뭘까요? 복음이란 나를 부정하고 상대를 인정하고 세워주는 것이거든요. 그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기꺼이 기꺼이 죄인이 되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셨어요. 죄인이 아니심에도 죄인과 같이 되셨다는 거죠. 이게 십자가예요, 십자가. 그죠? 십자가 안으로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 우리를 더 이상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가 얼마나 복음 안에서 존귀한 자인가를 알려주세요. 그래서 이 복음이 중심이 된 가정은 비판과 정죄가 아니라 기꺼이 상대를 세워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비판 대신에 격려를 하는 거죠. 판단을 거치고 사랑을 베풀려고 하는 거예요. 그 상대의 약점이 보이면 그 상대의 약점을 오히려 내가 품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정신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자세히 보면 단점이 있긴 하지만 장점도 있거든요. 근데 단점을 계속 보다 보니까 장점이 보이지 않은 거예요. 네. 누구에게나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자꾸 단점만 찾아내려고 하다 보면 판단하고 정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불평하려고 하면요, 끝도 없어요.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자꾸 눈에 띄고 그게 자꾸 늘어나고 그리고 계속 비판하고 정죄하다 보니까 이제 합의점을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행복이 멀리 있는 것 같지만 멀리 있지 않아요. 복음을 우리의 중심에 모셔드리면 우리의 삶의 태도가 달라져요. 복음은 공격하기보다 품는 거죠. 단점을 열심히 지적한다고 변하지 않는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단점을 지적하고 우리의 문제를 지적하고 우리를 어디론가 데려가기 위해서 막 우리를 막 그렇게 닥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었어요. 모자라고 단점 많고 문제 많고 죄 많고 실수 많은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하여 대신 죽으신 분이세요. 우리를 공격하고 심판하고 정죄하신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여러분, 십자가에 답이 있습니다. 아담의 본성을 거스리려고 하면 복음이 필요해요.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셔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힘을 얻지 않으면 우리는 끊임없이 상대방의 약점에 단점에 눈이 밝아져 그것을 공격하고 그가 괴로워하는 것으로 인하여 오히려 기뻐하는 이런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힘든 가정을 보시면 서로 굉장히 첨예한 대립을 하고 끊임없이 상대의 약점과 문제를 공격하는 일에 일관되어서 전쟁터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 안에 들어가면 남의 문제가 아니라 배우자의 문제가 내 문제를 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으면 비판의 눈이 긍정적인 눈으로 바뀝니다. 생각보다 함께 살고 있는 아내와 남편에게 놀라운 장점이 있다는 걸 깨닫게 돼요. 여러분, 이 숨겨진 보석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족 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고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도 마찬가지고 그 보석이 있는 거죠. 보석이 있는 거. 우리 자녀들도 보면 말 안 듣고 공부도 잘 못하고 하는 것 같지만 그러지 않아요. 그 아이들 안에는요, 놀라운 보석이 있어요. 그 인생을 빛나게 해줄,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에게 숨겨져 있는 기가 막힌 그 하나 있는 거죠. 그걸 발견해내는 거예요. 교육자들도 그거 일을 하는 거죠. 그 아이에게 있는 보석, 찬란하게 빛나는 보석을 찾아내고 그걸 닦아주고 드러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배우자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의 단점만 보기 시작하면 안 돼요. 그 안에 무슨 보석이 하나 있는 거죠. 보석이. 아, 우리 남편은 이게 있어요. 이거 진짜야, 진짜. 아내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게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배우자의 단점만 보면 그것은 불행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보석을 숨겨놓았어요. 예. 그 보석을 찾아나가는 과정은 매우 어려운 시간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 보석이 잘 안 보여요. 어떤 분은 20년 살았는데도 보석은커녕 전혀 정반대 것이 보이는 거. 보석이 아니라 막 돌멩이 하나도 보기 힘들어요. 여러분, 이게 쉽지 않은 작업이죠. 그러나 그것을 오랜 세월에 인내하고 노력하고 수고하면서 그것을 찾아내는 작업을 찾아내는 거예요.
십자가로 가정의 치유를 받아야 관계가 회복됩니다. 십자가 안에서 많은 문제들이 저절로 해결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사랑할 만해서 사랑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문제투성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그 문제만 바라보지 않고 우리에게 있는 그 존귀함을 바라보시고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예요. 베드로를 부르셨을 때 그 단점이 많은 사람에도 불구하고 그의 미래를 보시고 그 이름을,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셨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 과분한 사랑을 받은 자는 성품의 변화가 일어나고 대인관계의 변화가 일어나고 관대해지는, 이 복음을 경험하면 관대해지는 겁니다. 나에게 얼마나 많은 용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경험하고 나면 나도 용서를 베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의 행위대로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부부관계가 서로에게 너무 기대하고 너무 수준을 높여버리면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환상의 커플이라도 100% 만족시킬 수 있는 관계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 불완전하고 부족하고, 그것을 우리는 서로에게 그것을 바라보며 실망하고 낙심할 때가 있는데, 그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은 내가 메꾸어줘야 할 영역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그 채워줄 수 있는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가능하다는 사실을 믿고 주의 은혜를 구할 때 우리의 결혼관계 안에서 비록 미완성, 불완전한 두 사람의 만남이지만 점점 점점 공통분모를 만들어가며 하나로 일치시켜 나가는 이 과정들, 그 안에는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의도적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를 서로를 바라보는 이 선악과를 따먹은 존재로서가 아니라 이제는 상대를 세워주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은 자로 살아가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의도적으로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것은 뭘까요? 비난과 책망이 아니라 칭찬하고 격려하고 사랑하는 것. 여러분, 비난과 책망으로 사람이 바뀌지 않습니다. 율법으로 사람이 바뀌지 않아요. 사랑으로 변해요. 우리는 사랑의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가족관계 안에 사랑의 언어가 땅에 파묻혀 버렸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인정해 줘야 돼요. 인정해 주는 거, 칭찬해 주는 거, 격려하고 칭찬하는 거. 우리 아내가 차려준 음식을 먹으면서도 맛있다고 표현하는 거. 간단한 것 같지만 너무 중요한 거. 남편이 청소를 하고 나면 한마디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도 표현하시는 것을 참 좋아해요. 우리를 향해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의 편지를 써주셔서 그게 뭐예요? 성경입니다. 성경. 어떤 분은 성경이 너무 두꺼워 일독하기 어렵다고 그러는데 사실은요, 사랑하신다는 말이 길어져서 성경이 두꺼워진 거예요.
성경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연서입니다. 사랑의 언어예요. 이 표현하는 게 매우 중요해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표현하신 거죠. 사랑하신다고 표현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압니까? 그분의 표현 때문에 우리의 언어로 사랑한다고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그게 계시죠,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의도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인정하고 칭찬하고 축복하는 것이 입에 있도록 자꾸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연습해요. 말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말을 할 때 진실을 담아 표현해야 합니다. 말에 치유의 힘이 있어요. 남편이 아내를 향해서 당신이 참 예쁘다, 그 말을 하면요, 그 말을 처음에는 안 믿어요. 근데 자꾸 해보세요. 자꾸 하면요, 믿습니다. 아멘 그래요. 아멘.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을 향해 계속 얘기하세요. 멋지다고. 그러나 여러분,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듣고 싶어요. 자꾸 해보세요. 이 부부간의 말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고요. 가족관계 속의 말은 메가톤급이에요. 메가톤급. 가깝기 때문에 서로에게 던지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위력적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비난하는 한마디가 가슴 깊숙한 곳을 찌릅니다. 서로 비난하고 공격하면 가정은 한순간 쑥대밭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배우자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자존감을 높여주죠. 한 사람의 자존감이 살아나는 일에는 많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아요. 한 사람이면 충분한 겁니다. 남편에게는 아내의 한마디가 충분해. 그걸로 충분해. 세상에 바깥에서 모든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아내의 한마디가 남편의 자존감을 높여줍니다. 그 아내의 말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내의 한마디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도 이 설교하는 사모님들이 설교에 대해서 남편에 대해서 한마디 격려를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설교냐고. 그러면 이제 성도가 다 앉아 있는데도 사모님만 이렇게 보면서 이제 설교를 하는 거예요. 주눅이 들어가서 설교가 안 돼. 또 들어가면 그게 설교냐 그럴까 봐 설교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의 칭찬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남편의 한마디가 아내의 자존감을 결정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결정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모든 사람이 무슨 말을 하더라도 그 남편과 아내의 그 한마디가 한 사람의 그 자존감을 높여주고 영광스러운 자리로 새로 세워놓을 수 있는 이런 것이죠. 이것은 가정만이 아니에요. 우리의 모든 관계 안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거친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분노로 가득 차 있고요. 힘들수록 원망과 불평이 쏟아져 나오기 쉽습니다. 비난이 넘쳐흐르죠. 악플도 막 넘쳐나고요.
이게 뭐냐면 모두가 힘들다는 겁니다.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랑의 말을 하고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을 하는 생명의 언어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들은 언어에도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착하고 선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선악을 분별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필요해요. 하나님이 배제된 선악을 분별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판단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면 하나님을 더 알려고 힘을 써야 돼요. 최고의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의 판단은 위험해요. 그래서 내가 누군가에 대해서 판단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면 그 순간 우리는 그 판단을 멈추고 하나님에게 대해서 더 관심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할 때, 그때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우리의 태도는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자기의 앎이 우상이 되면 사고를 치게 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게 되면 그것은 결국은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죽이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사람은 스스로를 우선 스스로의 관계가 하나님과 깨어졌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나 자기 임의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이 선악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선악을 온전히 분별할 능력이 없어요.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죄는 큰 것입니다. 내가 보기에는 옳아 보이지만 아닐 수 있고요. 내가 보기에는 아닌 것 같지만 옳을 수도 있어요. 오늘 우리는 자기 의만 주장하는 바리새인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가장 의롭다고 여기고 산 사람들. 그런데 주님은 그들에게 심각한 책망을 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교만했죠. 세리와 비교하는 걸 좋아했습니다. 무슨 교만해요. 이 교만은 무지에서 나옵니다. 종교적 열심으로 자신들을 증명하려 했지만 사실은 자신을 속이는 일인 줄 몰랐던 겁니다. 자기가 옳다는 것을 주장하기 시작하면 상대를 죄인으로 몰아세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어요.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기보다 죄인이 되어서 죽으심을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로 그 가정에서도 이 일이 일어나야 돼요. 내가 살기 위해서 상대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는 일을 선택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가정 안에. 여러분, 가정 안에서는 서로 잘남을 격려하는 장이 아닙니다. 내가 더 높아지고자 애를 쓰는, 그래서 상대를 주눅들게 하는 곳이 되어서는 안 돼요. 서로를 높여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에 있는 것처럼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내는 남편을, 남편은 아내를 더 낮게 여겨주는, 우리는 가정 안에서 너무도 서로를 무시하고 낮추어버리고 상처를 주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정 안에서 그리스도의 겸손이 필요한 것입니다. 낮추는 것이죠. 상대를 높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상대를 높여주면 나는 낮아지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반대예요. 상대를 높여주는, 배우자를 높여줄수록 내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낮아질수록 어때요? 나는 낮아지는 것입니다. 상대를 존중히 여기는 것이 내가 존중히 여김을 받는 비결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관계 안에 중심에 뭐가 있어야 돼요? 십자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정신만 붙잡고 있으면 우리의 가정은 살아날 수 있다. 상대의 약점을 덮어주고자 합니까? 아니면 들추어내고자 합니까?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보니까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얼마나 사랑받은 존재인가를 충분히 경험했다면 이제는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을 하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은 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은 자는 누구예요? 무슨 말을 하든지 이제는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고 세워주는 말을 하는 사람들. 여러분들이 생명나무 열매를 먹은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 안에 아픔이 있습니까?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선악을 분별하는 열매를 먹었던 아담의 후예로 살면 가정은 아픔으로 가득합니다. 이제 십자가를 경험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간다면 상대의 약점이 비판의 대상이 아니라 나의 아픔이 되고 함께 치유를 경험해 가는 그 은혜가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는 관계를 파괴해왔다면 이제부터는 세우고 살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 가정의 원형을 복귀하는 길은 생명나무의 열매를 맺는 것. 내 말을 통하여 사람을 살려내는 그 말이 뭡니까? 격려하고 위로하고 인정하고 사랑하고 축복하는 말을 하는 것. 그때 여러분 우리의 가정의 관계가 놀랍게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점점 어려워져 가고 있습니다. 가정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다 힘들어도 가정이 쉘터의 역할을 해도 피난처가 되는 가정에서 위로를 받고 회복되고 다시 무장하여 세상을 향해 나갈 수 있는 이 전초 기지가 되어져야 돼요. 오늘 교회마저도 이 코로나로 인하여 자주 모일 수 없는 이 어려운 때를 맞이할 때 우리는 가정이 더욱더 중요함을 다시 한번 인식하는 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가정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의 도구고 어쩌면 우리에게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로 인하여 죽어가는 이 시대 가운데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는 것이 바로 가정이에요.
이 가정 안에서 우리는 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경험하고 우리의 깨어진 자상이 원상으로 회복되고 사랑하고 축복함으로 새로운 에덴을 경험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여러분들 안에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